포기할 수 없는 게으른 실용템. 손 놓고 헤어 드라이 가능? 손을 자유롭게 해줄 드라이어 사용의 혁신. 드라이어를 들고 있을 때 팔이 아프신가요? 이제 그 불편함에서 해방될 시간입니다. 헤어 드라이어 홀더 스탠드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180도 회전 기능과 높이 조절이 가능한 접이식 막대 덕분에 원하는 각도로 머리를 말릴 수 있습니다. 안정성도 걱정 없습니다. 물주입 베이스로 흔들림 없이 안전하게 고정됩니다. 사용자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죠. 특히 높이 조절 기능 덕분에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스타일링의 새로운 편리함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손이 자유로워지는 헤어드라이어 혁명. 지금 만나보세요. 헤어드라이어를 잡고 스타일링하기 힘드셨나요? 이제는 두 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플로어 스탠딩 헤어드라이어 랙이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혁신적인 제품은 완전히 자유로운 스타일링을 가능하게 하고 다양한 크기의 헤어드라이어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스타일링 시간이 훨씬 절약되고 원하는 대로 머리 모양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나고 있는 이 제품은 안정적으로 드라이어를 보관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편리함과 혁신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욕실 공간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마법의 아이템, 드라이어 홀더를 만나보세요. 많은 분들이 좁은 욕실에서 헤어드라이어 찾느라 고생하고 계시죠? 그런 고민 지금부터 끝입니다. 헤어드라이어 마운트 홀더가 그 해결책이니까요. 이 제품은 벽면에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 욕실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헤어드라이어를 찾느라 시간을 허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침 준비 시간이 훨씬 쾌적해지겠죠? 사용자분들께서는 두 손이 자유로워지고 머리 말릴 때 정말 편하다고 하십니다. 배송도 빠르고 가격 대비 성능도 만족스럽다는 평가입니다. 욕실의 분위기를 바꾸고 싶으신가요? 헤어드라이어 마운트 홀더로 더 깔끔하고 효율적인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